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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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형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오. 그렇지. 와, 힘 좋다. 어디까지 가냐? 들어가라. 올라온다. 그렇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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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힘들이 다 좋아요. 와, 조사님들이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밀려서 밀려서 오다 보니까 최상류까지 왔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짝분입니다. 경기도에서 오신 선배님들이 보시고 깜짝 놀랄 정도로 조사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쪽 다리 옆으로 자리를 잡으셨고요. 이곳은 강진이고요. 작년에 제가 마지막 붕어를 잡았던 그곳입니다. 수심은 한 육십에서 팔십 정도 나오는데요. 다리 위에서 보면은 바닥이 살짝 보일 듯 말 듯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낚시를 할 수 있는 제일 상류에 제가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형님 자리에서 챔질 소리가 크게 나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오, 씨알 괜찮은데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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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형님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삼십이 점 오, 삼십이 점 오네. 삼십삼, 삼십삼 되네. 야, 오늘 밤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슬슬 이제 케미를 끼울 때가 됐습니다. 대편성은 이사부터 오이까지 여덟 대 편성을 했고요. 미끼는 글루텐 세 대, 지렁이 세 대, 그 다음에 옥수수 두 대 이렇게 깨놨습니다. 이제 붕어가 나오게 되면 나오는 미끼로 주로 이제 바꿔야 되겠죠. 그리고 채비는 일곱 대는 반을 내고요. 어, 사공대 한 대만 얼레를 해놨습니다. 한목 맞춤이고요.
오. 그렇지! 와, 와, 힘 좋다. 어디까지 가냐? 자, 첫수 글루텐에 나왔습니다. 맨 우측 이 점 팔 칸에서 나왔고요. 자, 크기는 아홉 치는 좀 안 되고요. 여덟 치 중반 정도 될 듯 싶습니다. 아, 일단 살림망에 좀 보관하겠습니다. 지금 이 맨 우측 이팔하고 가운데 사팔이 살짝 지금 입질을 하는 것 같은데 어떤 게 먼저 나올래? 그렇지, 사팔, 사팔. 지금 영상에는 거의 올라온다. 그렇지. 와, 얘는 제법 씨알 좀 되는데요. 와, 야, 힘이 좋은 거냐, 씨알이 괜찮은 거냐? 오, 괜찮다, 씨알. 자, 지금 이십팔 칸도 살짝 들어갔는데 일단 나온 붕어가 중요하니까 힘쓰는 것보다는 그렇게 크지 않은 것 같은데요. 아홉 치나 될라나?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일단 계측 한번 해볼게요. 크기가 아, 이십구, 이십구 정도 나오네요. 아쉽다. 들어가라. 사십팔 칸이 지금 살짝 잠겼습니다. 저 상태에서 옆으로 가든가 아니면 살짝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는 옆으로 스르르 잠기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좀 더 클 것 같아요. 어, 조금씩 가고 있어요. 지금 영상에는 그 표현을 잡지 못할 겁니다 아마. 그렇지. 다시 조금 올라온다. 야, 예민하다. 아, 살짝 왼쪽으로. 어, 다시 또 올릴 듯 말듯. <laughs> 간장을 피우네. 그렇지. 와, 아, 자, 영상으로 이 입질 표현 보셨나요? 도저히 믿기지가 않죠? 야, 이렇게 예민한 채비니까. 야, 이거 이번 거는 해도 너무했다. <laughs> 입질 표현이. 자, 얘는 삼십이 조금 안 되네요. 그래도 조금씩 커지고 있어. 으아! 아우, 다행이다. 내일 놔줄게. 내일 조금만 참아라. 아, 네. 잠시만 들어가 있어. 제 자리는 바닥에 좀 자갈들이 좀 있나 봐요. 수심 차이가 이만큼씩 있네요. 살짝만 옆으로 가도. 제가 여기를 설 연휴 때 제가 강, 산소가 강진이라 산소 들렸다가 오려고 그랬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한 열흘 일찍 왔는데 잘 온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보, 지금 보니까 벌써 이제 장박 준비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자리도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아, 기분 좋습니다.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오케이. 삼육 삼육 삼육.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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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힘들이 다 좋아요. 뭐 빠졌다. 하... 오, 삼육 간 또 삼육 또 삼육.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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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번엔 안 빠지겠지? 와, 따. 오, 얘는 제법 제법 된다 씨알이. 차, 짧은데 중간대 긴데 다 골고루 나오네요. 자, 어디 봅시다. 아, 얘는 딱 턱걸이네, 딱 턱걸이. 야, 자, 이천이십삼 년도 삼 호 월척입니다. 오이카니 찌가 올라와 있구나.
낚싯대를 건너 뛰어버리네요. <laughs> 지금 제가 마이크를 충전하고 있어서 멘트를 안 했습니다. 야, 얘는 한 일 밀리미터 부족하네. 아, 아쉽다. <laughs> 일 밀리미터 부족하네요. 사삭한 입질을 하는 것 같다. 야, 오랜만에 하네. 사삭한 입질. 아, 예민하다. 힘들이 좋아서 참, 한동안 몰아치더니 거의 이 녀석이 두 시간 만에 나왔습니다. 아, 이 녀석도 어디 대충 재볼까? 이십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허리급이 한 마리 나올 때가 됐는데. <laughs> 아, 이제 조금씩 떠놓은 물이 얼기 시작하네요. 사팔, 사팔. 그렇지, 조금만 더. 야, 너무 감질난데 입질이. 지금까지 중에 힘은 제일 많이 쓰는데. 아, 지금 열두 시가 살짝 넘었습니다. 어디?
자, 보시고요. 아, 얘도 이십구 점 오네. 그렇지, 다 이십구 점 오만 나오는 거야. 한 시까지만 낚시를 하고 조금 쉬었다가 아침장을 좀 보겠습니다. 잠을 푹 자고 아침 낚시를 좀 한 시간 정도 하고 있는데요. 입질이 없네요. 저 아래쪽에서 두 분이 오셔가지고요. 어제 오늘 좀 입질이 없다고 그러시는데 이쪽 라인은 그래도 좀 마리수를 했거든요. 좀 피곤해서 일찍 자서 그렇지 안 그랬으면 대여섯 마리 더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리 편차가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뭐 채비, 어, 미끼의 운영의 그 차이일 수도 있고, 아무튼 도착했을 때는 이곳 쪽이, 이쪽이 수심이 제일 낮고 물색도 맑아서 바닥이 거의 보일 듯 말 듯 했었거든요. 그러고 보면은 제가 낚시를 못한 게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무튼 바람이 좀 터져서요, 낚시를 할 수 없을 때까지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살림망을 좀 먼저 말리자. 야, 물색은 어제보다 훨씬 좋은데 왜 아침에 이렇게 입질이 없을까? 야, 많이 잡긴 했네요. 어? 어저께 첨벙첨벙 하더니 몇 마리 빠져나갔구나. 자면서도 물소리가 왜 이렇게 나나 했더니, 자, 보내주겠습니다. 자, 가라. 늦은 오후부터 반가운 비 소식이 있어서 그런지 먹구름이 하나씩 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여기서 좀 편하게 텐트 치고 쉬고 저녁도 먹고 그러려고 그랬는데 실내를 좀 많이 해놔서, 아, 좀 안 보이는 데 가서 좀 하면 얼마나 좋아.
이곳을 저하고 굉장히 친한 낚시 친구 백도형님께서 굉장히 오시고 싶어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바쁘셔가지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월 초까지는 아무래도 자리가 거의 없을 듯 싶어요. 앞으로 한 달 뒤 이월 중순 좀 지나서 조사님들이 좀 빠질 때쯤에 시간이 되시면 제가 한번 모시고 와야 되겠습니다. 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듯이요, 워낙 조사님들이 <laughs> 많아서 많이 계셔서 밀려서 밀려서 여기 위 최상류까지 왔습니다. 뭐 바닥도 거의 보이다시피 하고 수심도 낮고, 하지만 정말 운이 좋게 제대로 손맛을 봤습니다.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인 듯 싶어요. 자, 그럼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